3월 10일 밤 9시 현재 교도통신의 보도에 의하면 일본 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하루 만에 45명 늘고 사망자 1명이 증가하여 감염자가 총 1262명, 사망자 17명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지금 일본의 감염 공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관련된 네티즌들의 이슈 중 가장 큰 것은 이른바 클러스터 감염입니다. 우리도 이 용어를 요즘 자주 사용합니다만 오히려 슈퍼 전파자 개념이 더 친숙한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도 여러 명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슈퍼 전파자가 나타난 것이 아닌지 네티즌들이 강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불안불안한 마음이 속속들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의 기사에서는 각 지방별 감염자 증가 통계를 보도하고 있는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오사카 18명에 관한 것입니다. 도쿄의 40대 여성이 오사카시의 라이브 하우스에 손님으로 방문하였는데 확진으로 판명되었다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그런데 오사카에서 확진 판명이 난 18명 모두가 라이브 하우스와 관련이 있다는 내용으로 댓글이 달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환자의 동선을 한국처럼 자세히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사실 유무를 지금 당장 확인할 수는 없지만 이것이 사실이라면 일본의 향후 확산 기세는 크게 증가할 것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에 앞서 저녁 6시 교도통신 보도에서는 직접 클러스터 감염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는데 효고현의 한 요양시설에 근무하는 50대 남성 간병인과 80대 남성 이용자 2명이 확진되었다고 합니다. 이 요양원에서는 앞서 7일에 80대 여성도 감염된 것으로 확인된 바 있는데 이는 소규모 감염자 집단의 클러스터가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번에 확진된 80대 남성은 이미 2월 28일에 열과 기침이 나왔고 4일과 6일에 시설을 이용했으며 9일에 호흡이 악화되어 입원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환자의 상태가 중하다고 합니다. 일본의 현재 검사 시스템이 얼마나 후진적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보도된 내용들을 정리하면 일본의 언론과 네티즌 사이에서 클러스터 감염에 대한 강한 불안감이 나타났다는 특징이 있으며 댓글 반응도 이전에 높은 위생관념론과 사망자를 줄이는 우선 정책론으로 도배되었던 것과는 다르게 갑자기 불안한 분위기로 바뀐 상태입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오사카에서 새로 감염된 18명은 라이브하우스에서 발병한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거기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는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퍼졌는지 모른다. 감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빨리 검사하여 치료하길 바란다. 오사카 클럽은 심하게 확산되고 있다. 자기 책임이지만 다른 사람에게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나쁘다. 방음을 위해 환기가 매우 안 좋다고 한다. 전국의 비슷한 장소는 폐쇄해주세요. 이제 국가 단위의 확산 심각성은 감염자 수보다 사망자 수가 바로미터가 될 정도다. 앞으로 정부는 검사 체제를 충실히 할 것이기 때문에 감염자 수는 증가할 것이다. 중증 환자가 격증하지 않는다고 해서 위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은 결코 아니다. 따라서 앞으로 어떤 정보가 알려지더라도 자신의 주위에는 이미 바이러스가 존재하는 것으로 간주해야 한다. 타인이나 지역에 폐를 끼치지 않도록 날마다 침착하게 자구 노력에 힘써갈 수밖에 없다. 7457건이 무슨 숫자라고 생각하십니까? 3월 9일까지 실시된 누계 검사 건수라고 합니다. 물론 이것으로 의료 현장의 붕괴를 막을 수 있겠지만 이래서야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지 종식을 향해 가고 있는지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나뿐입니까? 지금 자신이 감염됐는지 알아볼 방법이 없는 이상 나라가 발표하는 감염자 수란 의미가 없다. 단지 내가 누군가에게 옮기지 않기를 바랄 수밖에. 두 배의 감염자가 실제로 있는 것은 아닐까. 지금은 자숙파와 침착파로 나뉘어져 있을까. 어쨌든 아이와 노인은 충분히 주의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감염자 수는 아직 증가 추세에 있는 것일까요? 빨리 감소를 바랍니다. 라이브 하우스 등의 폐쇄된 밀집지에서 큰 소리로 떠드는 것은 위험합니다. 현재 알려진 감염자 수는 중국, 이탈리아, 한국보다는 적지만 사실 검사만 하지 않았을 뿐 감염된 사람이 더 많을 것이다. 라이브하우스뿐 아니라 집, 여객기, 요양원에서 감염자가 나왔다. 누가 감염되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한다. 라이브하우스만 나쁘게 몰리는 것 같습니다만 그 이외의 장소에서 무작위로 검사해보면 놀라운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해요. 실제로 10시 현재 더 늘었다. NHK의 보도에서는 오사카와 가나가와의 감염자 수가 바뀌어 있다. 마치 현 정권 같구나. 숫자도 셀 수 없으면 곤란하지.
어느 현이든 속속 인원 늘어나고 있는데 0의 현은 계속 0. 정말로 바이러스 확산과 은폐와의 치킨 레이스는 언제까지나 계속된다. 더 세세하게 몇 명 검사하고 몇 명 양성인지 보여주었으면 한다. 나날의 환자 수는 거의 의미가 없다. 검사의 상당수는 농후 접촉자. 전문가 회의는 폭발적 확대가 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검사 수가 적기 때문에 감염자 수가 적을 뿐. 전문가 회의는 일을 하고 있지 않다. 결국은 쓸모없는 어용학자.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직하게 노력하는 돌쇠뉴스 되겠습니다.